안녕하세요. 미자네다육입니다. 요 아이는 마리아 녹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오늘 정말 날씨 좋습니다. 이제는 다육이들이 정말 웃는 계절이죠. 통풍도 잘 되고 이제는 햇빛도 쐬어주고 너무너무 다육이들이 좋아하는 계절이 왔습니다. 키우기도 좋고. 요 아이는 마리아 녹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귀하죠? 요 아이 예쁘죠? 예, 어떻게 이렇게 금하고 녹하고 이렇게 조화를 잘 이루어서 나오는지 크고 있는지 신기합니다. 요 아이를 보면서 일요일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. 41번 와이즈 마리아 B타입입니다. B타입은 보라보라 한다고 그랬죠, 제가. 요 아이는 층수도 이렇게 높아요. 층수도 이렇게 좋고 와이즈 B가 변이를 잘 일으킨다고 했습니다. 와이즈 C도 나오고 와이즈 D는 아직까지 제가 커팅을 해서 번식을 해야 되니까 아직 출시 안 된 상태고요. 요 아이는 6cm, 입장도 좋고 수형도 예쁘고 요 아이는 받으시면 바로 커팅하세요. 요 아이는 2만원 드리겠습니다. 42번 요 아이는 산타 돌기입니다. 산타 돌기. 요 아이가 돌기 요렇게 지금 여기 속립장에서 돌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여기도 가시처럼 이렇게 돌기가 나와요. 근데 가시가 나오면 가격은 또 올라갑니다. 뿌리 짱짱하고요. 층수 이렇게 좋아요. 층수도 이렇게 좋고 금발은 좋습니다. 요 아이는 12.7 정도 나오네요. 산타 돌기 마리아. 요 아이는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43번 요 아이는 행복이금입니다. 금발현 한번 보세요. 정말 잘 들었어요. 금발현도 좋고 뿌리 짱짱하고요. 이렇게 측면 모습, 항공샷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요 아이는 아주 은은하고 8.5cm 나옵니다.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. 8.5cm 나온 아이 요렇게 또 커팅을 하시면 얼굴이 또 하나 나오겠죠. 그러면 또 밑에서는 뽀글이 받아보시면 됩니다. 지금 아이들이 커팅하기도 제일 좋은 시기고 정말 잘 자랄 수 있는 시기가 왔습니다. 행복이금 10,000원 드리겠습니다. 44번 비비안금입니다. 요즘 비비안 개체수 많이 없죠. 요 아이 제가 커팅해서 뿌리가 이만큼 나왔습니다. 이제 뿌리 많죠? 뿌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활착을 하면 활착해서 요 아이 윗머리를 커팅한 아이이기 때문에 수형도 예쁘지만 8.5cm 나오네요. 수형도 예쁘게 나오고 자구 딴 애들하고는 좀 다르다고 했습니다. 윗머리는 크는 속도도 다르고 수형도 다릅니다. 요 아이 뿌리 없는 아이 아니고 뿌리 지금 이제 금방 활착할 것 같네요. 비비안금 요 아이는 2만원 드리겠습니다. 45번 요 아이는 아리금입니다. 여기 아리금은 여기 입장을 보시면 이렇게 줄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지만 또 만져보면 오돌도돌합니다. 이게 살짝 그렇고 또 뭐 돌기처럼 많이 그런 게 아니라 그런 매력이 있죠. 아리금은. 요 아이는 사이즈가 5.2 아리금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겠습니다. 46번 가야입니다. 요 아이 금발은 여기는 복륜이 확실하게 들었죠. 지금 송잎장에도 여기는 지금 좀 강한 것 같아도 녹을 다 물고 있습니다. 복륜으로 들어오면 대박이고요. 그래도 예쁘잖아요. 가야도 금이 못 든 상태는 아닙니다. 요 아이도 8.5까지 나오는데 8.5 뿌리 탄탄하고요. 청수가 이렇게 좋습니다. 가야 요 아이도 만원 드리겠습니다. 47번 홍마리아금입니다. 홍마리아금은 큰 아이 한번 내볼까 합니다. 이렇게 청수가 이렇게 높아요. 청수도 이렇게 높고, 와, 뒤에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든답니다. 선홍빛으로. 좀 더 진하게 들겠죠. 점점 갈수록. 청수도 높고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. 요 아이는 9.5cm 나옵니다. 홍마리아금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겠습니다. 48번 요 아이는 쿠스 백금 무지입니다. 쿠스 백금이 엄청나게 조금 가격대가 있죠. 그러니까 구입을 못 하시고, 저도 쿠스 백금이 있기는 하지만 그 아이보다는 요 아이 무지를 제가 또 몇 개 구입을 했습니다. 근데 요 한번 보세요. 3반으로 펄 뿌려 놓은 것처럼 이렇게, 그래서 혹시라도 커팅을 해서 커팅하고 또 하고 하면 하시다 보면 또 이제 금이 나오면 아주 대박이겠죠. 7.5cm 나옵니다. 요 아이 쿠스 백금 무지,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이 아이 그냥 뭐 창으로 키우셔도 멋진 아이입니다. 쿠스 백금 검정자기 때문에 무지 4만원 드리겠습니다.
49번 요 아이 핏줄금입니다. 이게 요 아이 이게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핏줄금 잘 들었죠? 뿌리 짱짱하고요. 요 아이가 5.3 정도 나오네요. 요 아이는 5만원 드리겠습니다. 보세요. 정말 잘 들었어요. 50번 5월의 신부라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새금이죠. 근데 5월의 신부 모주 정말 이쁩니다. 그 아이 제가 보여드리곤 했었는데 저 모주가 저 앞에 있어서 뒤에 요렇게 금 잘 들었습니다. 요 아이 지금 요 아이 6.5 5월의 신부 요 아이는 6만원 드리겠습니다. 51번 아카이썬 글래머입니다. 아카이썬 붉은 태양이라고 하죠. 요 아이 지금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물이 지금 서서히 들기 시작하죠. 요 아이는 6cm 나옵니다. 뿌리 짱짱하고요. 뿌리 탄탄해요. 만원 드리겠습니다. 아카이썬 글래머. 52번 설백마리아입니다. 설백 복륜금이죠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복륜 제대로 다 잘 들었고요. 수형 예쁘고요. 뿌리 짱짱합니다. 사이즈도 작지 않아요. 요 아이는 10.5 나옵니다. 사이즈가 10.5 나와요. 설백마리아 복륜금 2만원 드리겠습니다. 53번 키메라금입니다. 와, 수영도 예쁘지만 금발은 한번 보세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청수도 이렇게 놓고요. 뿌리 있고요. 사이즈가 7.5cm 나옵니다. 키메라금 요 아이는 만원 드리겠습니다. 54번 아메스트로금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잎장도 아주 통통하고 아주 금 상태도 좋고요. 와, 정말 멋있죠? 요 아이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. 사이즈가 10cm 나오네요. 10cm. 사이즈 작지 않아요. 10cm 나옵니다. 아메스트로금 요 아이는 3만원 드리겠습니다. 55번 봄장미금입니다. 와, 요 아이 너무 예쁘죠? 봄장미 좀 작지만 아주 건강하고 땡글땡글합니다. 요 아이 사이즈가 5.5.
봄장미금 35,000원 드리겠습니다. 56번 맥라이징 금입니다. 너무 예쁩니다. 환상입니다. 요 아이 모주가 이렇습니다. 엄마가 똑같이 생겼죠. 요 아이도 뿌리 있고요. 뿌리 없는 아이 아닙니다. 5.7 나옵니다. 맥라이징금 15만원 드리겠습니다. 57번 요 아이 황제입니다. 황제금입니다. 황제가 금이 아니라도 금줄이 없어도 가격대가 있죠. 요 아이는 금줄을 다 물었습니다. 보세요. 요런데 3반으로 지금 다 물었어요. 이게 금 상태 좋아요. 완전히 지금 황제 금이 완전한 금은 아니지만 금을 다 물었습니다. 금이 무진 아닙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도 상당해요. 요 아이 어떻게 재야 될까? 12cm 나와요. 12cm. 57번 황제금 요 아이 7만원 드리겠습니다. 58번 마릴린금입니다. 요 아이 수영 한번 보세요. 속립장이 하고 정말 멋있죠. 근데 요 아이 지금 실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제가 이거 윗머리 커팅한 아이입니다. 모주 커팅한 아이인데 여기 벌레가 파먹었어요. 살짝. 근데 이제 조금 더 활착을 하고 하면 요 아이 요렇게 커팅을 하시면 맨 밑에는 요렇게 커팅 하셔도 맨 밑에 입장이라 상관이 없겠죠. 요 아이 제가 받고 싶은 가격은 5만원 받고 싶은데 여기 지금 요거 하나 때문에 제가 마릴린금 요 아이는 요렇게 냅니다. 사이즈가 11.5 나옵니다. 마릴린금 저 상처 하나 때문에 4만원 드리겠습니다. 59번 크리스보니 백금입니다. 요 아이 크리스보니 금이 있고 백금이 있고 녹금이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백금입니다. 크리스보니 백금 뿌리 짱짱하고요. 사이즈 7.5 나옵니다. 크리스보니 백금 15,000원 드리겠습니다. 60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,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오늘의 마지막 아이, 오늘 일요일 완전 초특가입니다. 요 아이는 제가 커팅해서 뿌리 없지만 상처는 다 말랐습니다. 요 아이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요 아이는 특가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수영 한번 보세요. 금 발현도 좋고 요 아이 사이즈가 와 사이즈 10cm 나와요. 사이즈 9.5에서 10. 사이즈 작지 않아요. 그리고 너무 통통하죠. 수영 한번 보세요. 정말 이쁩니다. 이 아이 정말 원래는 이게 한 17에서 18 정도 받아야 되는 아이인데 오늘 제가 일요일 특가로 이렇게, 와, 예쁘죠? 제가 일요일 특가로, 초특가로 오늘 제가 요 아이는 13만원 드리겠습니다. 미자네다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남은 휴일 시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